자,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제 빡종 레이스에서 항상 끊임없이 맨날 맨날 하루도 빠짐없이 출몰하고 있는 이 돼지새끼 페꾸의 계정을 한번 들고 왔습니다. 이 돼지새끼가 맨날 저를 돌리면서 엄청난 몸빵을 자랑하거든요. 제가 뭐 백사십사 헤르츠를 써서 몸빵이 약한 것도 있지만 특히 이 돼지새끼한테는 엄청나게 잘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돼지새끼 페꾸의 아이디를 공수를 해왔는데요. 한번 이 돼지새끼 페꾸의 아이디는 정말 뭐가 다른지 한번 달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페꾸 돼지새끼의 황금 꿀꿀이 X 카트 body를 살펴보자면, 어, 황금 꿀꿀이 X는 일단 일반 카트로 나왔어요. 일반 카트로 나와서 이렇게 아주 레어 고parts를 장착을 해놓은 미친놈입니다. 동. 아주 정신상태가 글러먹었어요. 이거를 왜 이렇게 고parts를 만들어놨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카트는 스피드 카트가 아니에요. 아이템 카트 body입니다. 이거를 굳이 들고 와서 왜 빡종에서 저를 돌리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동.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황금 꿀꿀이 X가 몸빵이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본 성능부터 알아봐야겠죠. 자, 이 돼지새끼 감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자, 그럼 첫 번째부터 봐도 되죠? 야, <laughs> 아니 감속이, 아니, 아니 감속이 어떻게 백, 아니 백이십 초반인데? 아니 이거를 타고 그 에이치피 위에 나오는 에이치피 영상이 있어요. 이 위에 나오시는 에이치피 영상, 그 영상에서 일 등을 했단 말이야? 동. 자, 돼지 새끼의 부스터 최고속도와 그립 최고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십사 국룰이죠? 이백십사 국룰입니다. 파츠를 꼈기 때문에 조금 더 나올 수가 있는데, 이 미친. <laughs> 아니! 이백십삼 대 겨우 지켜요! 아, 이 미친! 이런 카트를 왜 타고 다니는 거지? 빡종에는 스피드는 필요 없다 이건가? 동. 자, 부스터 최고속도 보겠습니다.
삼백이까지는 올라가네요. 그래도 부스터 최고 속도는 그래도 야무진 편입니다. 삼백이까지 올라가네요. 통. 페코 돼지 새끼 안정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야! 나 방금 천막 처음 탈 때 잘못 탔거든? <laughs> 근데 얘 왜 바로 잡아? 통. 자, 이 아이디를 타고 한번 멀티를 들어가서 사람들과 몸빵으로 부딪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사사 인증, 백사십사 인증, 왼쪽 위에 보이시죠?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야! 어, 너 유명하다! 방장, 슈퍼방장이네? 자, 백사십사 헤르츠를 가지고 한번 빌리지 고가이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출발 부스터 안 써지는구나, 이게. 게이지가 안 모여. 일단 드리프트가 굉장히 무거워, 이 돼지 새끼는. 살이 드륵, 디륵디륵 쪄가지고 아주 그냥 게이지가 안 모여, 게이지. 아, 드리프트도 무거워. 살 좀 빼라, 페코야. 오야, 게이지 충전도 안 돼, 이거? 야, 게, <laughs> 야, 게이지! 아니, 야, 게이지 그 회복도 없어? 아, 이 따라가기도 힘든데, 야, 이 카트 따라가기도 힘든데? 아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안 돌아와. 아니, 야! 이거를 계속 타고 있으니까 파라곤 탈 때 파라곤 못하겠다 그러지. 통. 아, 이걸 어떻게 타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 네네. 동호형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친추? 죄송하지만 본추가 아니라서요. <laughs> 야, 유아. <laughs> 어, 너무 좋아하시는데? 통. 자, 이번에는 빌리지 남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돼지, 페코 돼지 새끼는 어, 이거 가지고 굉장히 동빌드를 잘 썼거든요. 한번 동빌드도 잘 되나 볼게요. 야, 이거 점프 뛸 때 진짜, 야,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번 타보세요. 점프 뛸 때 느낌이 이상해요. 약간 오토, 오토바이 오도방 하는 그런 느낌이라 그래야 될까? 야, <laughs> 야, 돼지 새끼야, 이거 그냥 도는데?
안 되잖아, 돈빌드. 야, 저 사람은 돈빌드 왜 쓰냐? <laughs> 야, 이걸 어떻게, 어떻게 타고 다니는 거야? 이 사람 보러, 이 사람 보소? 감히 나를, 이 돼지를 농락해? 삼겹살 먹기 싫은가? 붕괴. 오야! 야! 존나 세다! 야! 방금 뒤에서 저 사람이 부딪혔는데 저 사람 날라갔는데? 바로 잡았죠? 동. 자, 이번엔 육십 헤르츠를 하고 한번 멀티를 들어가서 부딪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여기서 돈 빌드하면 안 돼. 일단은 몸싸움을 부딪혀 볼게요. 일단 출부가 굉장히 느리고요. 그리고 차가 일단은 뜨질 않습니다. 이 돼지 새끼가 엄청 무겁기 때문에 일단 차가 안 떠요. 그 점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와! 와, 몸싸움 보소. 야, 돼지 새끼 좋다. 와, 돼지 새끼 탄력 보소. <laughs> 와, 돼지 새끼 탄력 보소. <laughs> 어메, 어, 이걸 안 박아? 안 돼! 어? 동. 다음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돼지가 아주 탄력이 그냥 기가 막힙니다. 몸싸움 걸어볼까요? 와! 절대 안 밀리죠? 우와! 야, 이거 톡톡이가 이씨.
어, 잘 되는데. 어, 왜, 왜 좋냐 이거? 일단 앞에 사람 같은 팀이긴 한데 조져볼게요. 어이 게이지! 야 반칙! 야 게이지 신경 없어, 일로와. 자, 이렇게 페꼬 아이디로 황금 꿀꿀이 X를 한번 타봤는데요. 기대치가 낮아서 그런지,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기대 이상으로 카트가 몸싸움도 세고 탄력도 좋고 안정성도 좋았습니다. 물론 뭐 속도면이나 출부에서는 부족한 면이 있었지만 그래도 다른 면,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은 성능, 성능을 보여줬어요. 저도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일반 카트바디에 아이템 카트바디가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황금 꿀꿀이 X가 있으시다면 한 번씩 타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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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발.
꺼져!